네, 안녕하세요. 효연 역할을 맡은 장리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네. 저는 이제 두 분이 캐스팅 다, 된 다음에 이제 시- 시나리오를 받고, 어, 시나리오 읽은 다음에 시나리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요. 그리고 저한테 감독님이 맡기려고 했던 역할 효연이 사실 제가 많이 안 해본 역할이긴 하지만 되게 매력적이어서 아, 재밌게 할 수 있겠다 해서 이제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제가 말은 안 했었는데 그냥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제 남편이 봉태규 씨라고 했을 때 사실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시나리오 제안 받고 아, 태규 배우랑 나랑 닮았나? 약간 이런 생각도 하면서 부부는 닮는다고 하니까.
아, 부부인데요?
<laughs> 아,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
우리가 닮아야 되지 않아요?
아니 부부는 또 살다 보면 닮으니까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 얼굴이 닮는 게 아니라 어떤 느낌이나 이미지 막 그런 생각도 하면서 그리고 그래서 사실은 되게 영광이었어요.
네.
맑음 배우님이랑 태규 배우님이랑 이제 같이 작업을 하게 된 거에 대해서. 그래서 사실 첫날 리딩 때 사실 저는 떨었는데 뭐 티 안 나게 했지만 어쨌든 그 힘을 받아서 촬영할 때도 사실 두 분께서 되게 다정하게 친절하게 해주셔서 너무 전 재미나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